진짜 잘 나온다.
신속 같아요.
이거는 누구의 아이디어입니까? 이렇게 하는 거. <laughs>
비주얼만 합격.
아, 좋아요.
안 한다고 그래서.
또 참지 못하고 이것을 먹는 살찔 걸 또 먹어버리고.
그런 경우에도
그래도 루이보스차.
저기
좀 낫겠지 그래도. 다행히.
처리하고 안 하더라도.
오늘은 답십리역 사거리에서 건너편 파리바게뜨 쪽으로 갈 겁니다. 목적지는 용답동 목자골목, 목자골목 안에 오징어 바다. 그렇게 도너츠 맛있게 보인다. 다음에 노래방은 언제 가볼 수 있으려나. 오늘 목적지가 바뀐 전초전입니다. 전초전. 국장님, 제가 유튜브 하는 거 아시죠?
네네. 근데 벌써 이거 술 취해가 있는 건 뭐지?
자, 여기 메인. 이게 뭐죠? 이게 김치찌개.
나도 조국이 되고 싶어.
그다음에 문어, 그다음에 육전. 아, 좋습니다. 그리고 소주 테라. 오케이. 막걸리까지. 여기는 전초전입니다. 오케이. 평일 심야 시간대 서울 지하철 1시간 단축 MCC. 그래요. 일찍 일찍 집에 가야지.